사회생활하면서 이 기술은 정말 필요하다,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모든 직업, 모든 사회활동에 공통적으로 중요하다고 꼽히는 게 있죠. 바로 대화의 기술. 직장생활 말하기에 대해 조사한 결과 대화 기술은 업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응답한 분들이 구십오 점 육 퍼센트일 정도였습니다. 물론 대화의 기술이 일할 때만 중요한 건 아니죠. 한 결혼정보회사의 자료에 따르면 구십이 퍼센트가 넘는 응답자들이 연인의 말투 때문에 기분이 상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습관적으로 싸움이 잦아졌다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사람과는 정말 대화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불쾌감을 주는 대화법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대한민국의 심리 읽어드립니다에서는 피하는 게 상책인 말하기를 구사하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 우리가 남들의 말하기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말투, 말하는 습관 등 상대방의 언어에 꽤 민감한 게 한국인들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그럴까요? 한국은 굉장한 관계주의적 문화입니다. 그러면서 낙천성은 떨어진다고 하죠. 그런데 머리가 좋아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나오는 것, 그래서 단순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는 참 단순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선 심지어 욕을 하는 것처럼 들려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단순하다는 것이 나쁜 뜻으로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지 않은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거의 모든 것에서 복잡한 걸 좋아합니다. 이런 한국인들의 특징은 대화 이전에 자연스러운 언어에서도 그냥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관계주의는 외국 사람들에게 매우 독특한 측면들이 눈에 띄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미국에서 대학원 공부를 할 때 제프라고 하는 후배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문화적 호기심이 높고 개방성이 뛰어난 친구였죠. 그런데 자기가 주한미군으로 근무할 때 한 가지 힘들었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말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너무 상징적이고도 추상적이면도 압축적인 단어들이 많아서 아무리 열심히 배워도 따라갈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였어? 라고 했더니 에스유비, 에스유비, 섭섭. 이 섭섭하다를 사전에서 찾아봤대요. disappointed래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의 섭섭하다는 실망하다는 단어보다 훨씬 더 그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떨 때 섭섭하다는 말을 쓰는 것 같아? 라고 했더니 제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일단 두 사람이 오래 만났대요. 그리고 그 두 사람 사이에는 제이유엔지, 정이라는 게 들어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정든 사이에 섭섭하더래요. 게다가 정서적으로는 sad도 좀 있었대요. 근데 앵그리도 좀 있었답니다. 그런데 sad는 고개를 숙이는 감정, 그 다음에 앵그리는 고개를 쳐드는 감정이죠. 반대되는 이 감정이 동시에 힘을 구사하니 사람이 그냥 멍하니 있더래요. 이게 자기가 생각한 섭섭하다였답니다.
그런데 이것만 해도 이렇게 어려웠는데 더 충격적인 건 카투사 병장 한 사람이 제대하면서 이 단어 옆에 더 엄청난 걸 갖다 붙여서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시원섭섭하다였대요. 정말 복잡한 언어구나. 자기는 태어나서 이렇게 어려운 말을 처음 들어봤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문자로 처음엔 너무나도 쉽게 배울 수 있었는데 그 배우기 쉬운 문자로 이렇게 복잡한 언어를 만들어내는 게 정말이지 신기했다라고 경험들을 얘기해 주더라는 거죠. 물론 어떤 문화든 원어민이 아니면 이해하기 힘든 그런 표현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다양한 언어들 중에서도 우리 한국어는 끝을 모르게 진화하는 특이한 언어라는 거예요. 색깔 하나를 말해도 샛노랗다, 누렇다, 누리끼리, 누르스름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미묘하고 섬세한 언어를 사용하다 보니 말하기에 있어서 굉장히 민감한 문화가 만들어지는 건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피해야 하는 말투, 말하는 방법, 그런 걸 쓰는 사람은 누굴까요? 제가 꼽는 첫 번째는요, 너 때문에 내가 못 살아 라고 하는 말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것보다 더 위험한 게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 탓을 한다는 거예요. 관계주의적인 한국에서는 아이가 성적이 안 좋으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너 때문에 내가 못 살아. 성적이 안 좋으면요, 잘 안 나온 당사자인 그 아이가 제일 괴롭습니다. 회사에서도 상사가 이런 말을 자주 한다는 거예요. 자네 때문에 내가 얼굴을 들 수가 없어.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이런 대화법은 나의 고통을 두 배로 만드는 겁니다. 자네 때문에 내가 고개를 들 수가 없네 라고 하면 이 자네라는 사람과 나 사이에, 상사 사이에 여러 사람도 같은 수치심을 느끼는 걸로 확대 해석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높은 사람일수록 자기보다 많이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은 견딜 수가 없는 고통을 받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 잘못에 대한 제대로 된 조치를 아예 할 수 없게 만드는, 상대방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방황하게 만드는 그런 아주 안 좋은 말입니다. 나쁜 말하기 방법이 또 하나 있죠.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다른 사람에게 잘해봐야 아무 소용없어. 사람은 절대 믿는 게 아니야. 이런 말들의 최악의 상태는 바로 검은 머리 가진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종류의 사람을 믿지 말라는 말, 이른바 배신의 일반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남들을 믿지 않으면 단 일 초라도 살 수 있는 세상은 이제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고도로 신뢰가 발달해 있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여름을 앞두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에어컨을 구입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전기가 안 끊긴다는 보장이 있을까요? 전기가 앞으로도 계속 끊기지 않고 공급될 거라고 하는 신뢰를 자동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에어컨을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떻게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그 식당에서 내 음식에 독약을 타지 않았다는 그런 신뢰를 우리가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하니까 가능한 겁니다.
그런 일반적인 믿음들이 수백 수천 가지가 하루에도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 사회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신뢰로운 행동을 배신하지 않고 해내고 있기 때문에 사회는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한테 타인을 믿지 말라면서 배신의 일반화를 퍼뜨리는 그 사람, 이런 사람은 친해져도 관계가 진전되기 어렵겠죠. 친해질수록 나에게 못 믿을 것을 찾는 사람이거든요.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을 무턱대고 믿으라고 하는 가벼운 낙관주의는 피해야 되겠죠. 하지만 대화의 기본이 되는 언어가 남을 믿지 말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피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 말하기에 유난히 많이 나타나는 부정적 특징들이 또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이런 말투를 쓰는 사람들은 누가 뭘 말해도 우선 아니라고 합니다. 그날 되게 재밌지 않았냐? 아니 그게 아니고 되게 신났어. 아니 그게 아니고 많이 웃겼지? 결국 생각하면 같은 말이죠. 이건 그냥 말하는 습관이 잘못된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주목하게 만들기 위한 방법으로 이런 나쁜 습관이 형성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니 그게 아니고라고 하는 말은 실제로 뇌에서 최소한 압정이나 머리핀으로 우리를 찌르는 것 같은 고통을 줍니다. 왜? 내 말이 방금 전에 부정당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는 우리가 쉽게 지칩니다. 옆에서 누가 계속해서 찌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 말의 페이스를 유지하기도 되게 힘듭니다. 그 사람이 어떤 접속사를 쓰느냐로 대화가 연결이 되거든요. 그런데 아니 그게 아니고 라고 하는 접속사로 사용이 되면, 그러면 나는 그 사람과의 대화에서 맥락을, 어떤 기조를 유지하는 게 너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말투가 부정적인 사람을 피하고 싶은 건 사실 본능이죠. 얼마 전에도 네덜란드 위트레흐트대 연구팀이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죠. 모욕적인 말을 들으면요, 철석하고 뺨을 맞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이 뇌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전에도 이미 수많은 연구들이 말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 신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존재하죠. 그러니 거친 표현을 많이 쓰는 사람과 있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칼끝이 나를 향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긴장감과 심지어는 그 칼에 찔리는 것 같은 고통을 느낀다는 거죠. 대화를 통해서 실제로 신체적 고통을 경험한다는 거죠. 그러니 정신적, 신체적으로 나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을 피하고 싶은 건 너무 당연한 거겠죠. 상대방의 어떤 반응을 보면 내 대화가 잘못됐다 혹은 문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우선 가장 쉬운 건 남들이 나와 대화하는 걸 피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 때죠. 내가 끼면 대화가 끊긴다. 그런데 이게 내가 눈치챌 정도로 자주 있다. 그러면 분명 어느 정도 나의 말하기에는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하나의 방법이 있죠. 상대방이 내가 말하는 핵심을 기억을 못할 때입니다. 내가 말을 할 때 자꾸 쩝쩝댄다든가 이상한 소리를 낸다라든가 이렇게 나쁜 습관 혹은 불쾌한 습관을 동반하는 말을 하든 신경이 쓰여서 엉뚱한 부분을 기억에 담고 있거나 아니면 중요한 부분을 기억에 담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 되니까요. 자, 이런 얘기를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되물어 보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요? 사실 저도 예전에 참 말을 잘 못했던 사람입니다. 어수선하게 얘기했고요. 남들로 하여금 오해를 많이 하게 했죠. 제 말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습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제가 하는 강연 같은 걸 녹음해서 들어보기도 하고요. 아까 말했던 내용들에 대한 복기도 많이 해봤습니다. 내가 말하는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 어느 정도가 적정한 말하기인지 계속 생각하고 떠올려야 됩니다. 우리는 말하기에 대한 복기를 아주 가끔만 합니다. 언제? 내 말로 인해서 무언가 큰 문제가 터졌을 때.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이미 늦은 상황이죠. 우리는 매일매일 누군가와 대화합니다. 사실 저는 솔직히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지는 건 쉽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말을 잘해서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기보다는 남에게 상처 주지 않는 말, 어디에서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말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중요한 자리에서는 꾸미면서 굉장히 품격 있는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요, 지쳐있는 상태에서는 우리의 평소 언어가 나오기 쉽다는 겁니다. 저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요즘 신경을 써야 되는 자리에 가야 돼서 말을 조심하느라 힘듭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평상시에 좋은 말을 하고 나쁜 표현을 안 쓰면 그 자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자리가 돼 라고 저는 조언을 하죠. 고운말, 남을 기분 좋게 해주는 말도 중요하겠지만 누가 들어도 문제가 없는 말을 쓰는 게 우리가 평상시에 해야 되는 말의 가장 중요한 측면입니다.